여기가 좋겠군. 앞쪽 정찰 중.
소리가 들리는데?
B?
B? 아, 씨발 빙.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스파이크 설치.
어, 우리 뒤 잘 돌아. 시간만 버티면.
자, 다들 어디 숨어 있지?
나이스. 너무 좋고.
감옥 준비 완료.
좋고. 너무 좋고. 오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쳤다. 에이스! 에이스!
아! 라스트 백사.
야, 준비됐어.
나이스.
나이스. 지렸다, 지렸다.
그거야.
아싸, 셰리프.